제십삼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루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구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안녕하세요. 큰숲가족 여러분, 오늘 매일 말씀을 전할 이무봉화 전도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보실 본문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부터 가나안 땅 정탐과 관련된 내용의 말씀 묵상이 시작되어집니다. 이 가나안 땅 정탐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이실 텐데요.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어, 우리의 어, 믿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두 지파에서 지휘관들을 불러내고 그리고 모세가 그 땅에 가서 무엇을 보고 와야 하는지 말해주는 그 그 부분까지에 대한 내용 묵상이기 때문에 어쩌면 오늘 말씀은 서론과 같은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함께 이 말씀을 어, 묵상해 나가실 텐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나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지는 않은지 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이 가나안 땅 정탐과 관련된 말씀 묵상을 이어나가시면 우리에게 굉장히 큰 깨달음을 주는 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서론을 한번 볼 텐데요. 아, 함께 부족하지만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서론과 같은 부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일, 이 절을 읽고 또 신명기 말씀을 함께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이 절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시작하다 보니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가나안 땅 정탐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요. 이 원어 성경에 보면 일 절과 이 절 사이에 빠진 내용이 있습니다. 번역하다 보니까 좀 축소된 내용이 있는데 조금 더 분명하게 번역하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를 위하여 너희가 원한 바대로 라는 이 내용이 들어가야 더 정확한 의미가 되어집니다. 이 조금 더 정확한 해석은 신명기 말씀을 읽으면 저희가 이해가 되는데요. 신명기 일 장 십구 절부터 그 내용이 이어집니다. 사십 년이 지난 이후에 모세가 그 시절을 회고하며 쓴 내용이죠. 저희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아멘. 오늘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을 보았더니 하나님의 계획이 정탐이 아니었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어, 확인되어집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이었습니까? 이제 이 땅이 너희 앞에 있다. 너희가 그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가 하나님의 말씀이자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라 말하고 있습니까? 아, 아니요, 아니요. 한번 정탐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먼저 이 이백오십만 명이나 되는 이 사람이 어떻게 한 방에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땅인데 먼저 열두 명을 보내서 각 지파에 이 정탐꾼을 보내서 그 땅이 어떤 땅인지 한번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라고 말한 내용이 이십이 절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또한 이 간구를 하나님이 허용해 주셨고 하나님이 그래 가도 좋다 가서 정탐을 해 봐라 라고 한 내용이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여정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일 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셨죠. 그리고 드디어 출발, 행진 한 지 삼 일째 되는 날부터 삐걱대기 시작했습니다. 불평이 터져 나왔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라는 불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그 불평이 모세에게까지 이르게 되었죠. 그런 그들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여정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불과 가나안 땅과 팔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입니다. 어, 아무리 못해도 오 일이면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는 거리이죠. 그런데 이 시점에서 가나안 땅, 이 약속의 땅이 다, 다 와 있는 이 시점에서 이들은 정탐을 요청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약속이 어떤 것인지 여전히 믿음으로 보지 못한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다라는 것을 이들의 정탐 요청을 통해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들이 믿음이 없는 것이 어쩌면 당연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 요청의 내용은 사실상 굉장히 합리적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믿음 없는 고백이긴 하지만 굉장히 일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죠. 어, 맞는 말이죠. 어떻게 이백오십만 명이 한 번에 갑자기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길도 모르고 어디로 쳐야 될지도 모르는데요. 어, 그런데 이 말씀을 읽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우리가 드리는 기도, 제가 일단 저는 제가 드리는 기도가 이런 기도일 때가 참 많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믿음 없는 고백, 사실은 정말 믿음 없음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에서 나오는 고백인데 굉장히 멋지게 포장하고 합리적으로 포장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가 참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은 믿음 없는 고백인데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게 좋지 않을까요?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거 어때요? 라고 요청하는 이 많은 기도 속에 얼마나 저의 믿음 없음이 어, 내포되어 있었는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어, 제 모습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 또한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간구를 외면치 않으심을 통해 우리의 이 연약한 고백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우리의 아빠 아버지 하나님 그 자체시기 때문에 이렇게 믿음 없으면서 믿음 있는 체하는 기도도 하나님이 외면치 않고 들어주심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잘난 체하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지 제가 제 모습이 많이 비춰지네요. 말씀을 아, 볼 때 이런 것이 참 우리에게 은혜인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 아, 이스라엘 백성들 너무 잘못했어 라고 여겨지지 않고 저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이 말씀을 통해 깨닫는 참 은혜인 것 같습니다. 어, 우리의 안에는 의심과 불안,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죄된 본성이죠. 이것을 떨칠래야 떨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반복적으로 훈련을 통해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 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었는데요. 바로 무엇입니까? 네, 믿음입니다. 이런 연약한 우리, 보지 않고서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이 연약한 믿음을 가진 이 죄된 우리에게 하나님은 믿음을 허락해 주십니다. 세상에는 딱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과 믿음이 있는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그 믿음을 허락받아 보지 않는 세계를 볼 수 있는 사람과 보이지 않는 세계를 여전히 보지 못하는 사람, 딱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죠. 우리의 내일이 보이십니까? 우리의 장차 미래가 보이시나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며 우리의 장래를 소망하며 내일을 소망하며 살고 있지 않으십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셨다라는 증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데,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데, 어쩌면 한 번도 보지 않는 땅을 한번 밟아보고 내가 경험해보고 가겠다라는 것이 마땅한데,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영원한 천국을 꿈꾸면서 우리의 약속을 붙들면서 나아갈 수 있다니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왔다라는 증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우리는 여전히 의심하고 여전히 불안해하고 우리는 여전히 두려워하는 존재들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믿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약속을 허락하실 때 하나님은 미래에 언젠가 그 약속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너에게 이미 그 가나안 땅이 허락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믿는 믿음을 요구하셨고 또한 그것을 믿는 믿음을 자라나도록 훈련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약속된 약속들이 있죠. 또한 우리 개인의 약속뿐 아니라 우리 교회에게, 우리 나라에게, 열방에게, 또한 더는 우리의 천국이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장차 미래에 언젠가 이루어질 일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허락된 일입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이 동시에 우리에게 허락되어 있고 그것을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 훈련시켜 주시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오늘 이 믿음으로, 믿음의 눈으로 말씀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이어지는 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열두 지파 중에 정탐하러 나갈 자들을 선출하고 그 이름들이 등장하는 내용이 어, 이어집니다. 이 중에서 잘 아는 이름 두 명이 등장하죠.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그 외의 이름들은 앞으로 더 이상 등장하지도 어, 나타내지지도 않습니다. 또한 이 열 명의 이 정탐꾼들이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한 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됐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그것이 큰 대가를 치른 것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그들을 포기하시지 않고 믿음을 훈련시키는 여정으로 불러주신 것이다 라고 할 수도 있겠죠. 심판이지만 동시에 축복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열두 정탐꾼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 약속이 허락되어져 있다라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그 약속은 장차 미래의 언젠가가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약속이 허락되어져 있지만 그 약속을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할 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을 통해 우리가 확실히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약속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하면 그 약속은 약속이 아니라 더 큰 두려움과 더 큰 불안함과 걱정과 근심을 낳게 되는 것으로 변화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에게는 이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라는 믿음이 정말로 정말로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약속은 약속이 아니라 불안과 두려움, 염려를 가져오게 하는 도구로 쓰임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허락된 수많은 약속들이 있습니다. 우리 개인이 받은 약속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한 각자 삶뿐만 아니라 교회와 공동체에 주어진 약속, 이 어마어마한 약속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약속을 약속으로, 소망으로 볼 수 없는 이유는 우리의 눈이 믿음의 눈, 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귀가 믿음으로 향해 열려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 없는 눈 때문에 우리의 약속은 더 이상 약속으로 여겨지지 않고 우리로 하여금 더 큰 의심과 불안을 만든다라는 것을 분명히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믿음을 더 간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이 약속을 우리로 하여금 더 불안하게 만들도록 내어놓지 맙시다. 사탄이 우리에게 그러한 장난을 하도록 우리를 내어주지 맙시다. 우리가 주님께 믿음을 달라고 더욱더 간구하면서 주님 믿음의 눈으로 나를 바꿔주십시오. 더욱더 갈망하면서 오늘 말씀을 교훈으로 우리 믿음을 더욱더 갈망하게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정탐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방법으로, 우리의 어떠한 경험치로 경험해보고 그것이 응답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믿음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미 우리에게 허락되어 있습니다. 그 약속을 믿는 믿음을 달라고 오늘 요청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정탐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아는 채 아는 기도, 있는 채 아는 무언가가 아니라 우리는 오늘 믿음을 달라고, 연약한 나의 믿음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기도에 주님이 사랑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간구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을 달라고 하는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을 달라고 전심으로 다른 것들을 내려놓고 믿음을 달라고 간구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믿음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 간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가나안 땅 정탐이 시작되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 약속이 약속으로 여겨지지 못하는 믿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안해하고 두려워해서 정탐을 요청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이 구조가 바뀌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내 생각, 내 경험, 내 방식을 요청하면서 주님 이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일에 응답해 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방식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약속을 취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을 구하는 오늘이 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오직 믿음을 부어주십시오. 그리하여서 우리에게 허락된 약속이 풀어지도록, 저항 없이 우리에게 나타낸 바 되어지도록, 약속을 온전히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불쌍한 우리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 오늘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실 주님, 이 믿음이 우리 가정 안에, 교회 안에, 우리의 이 나라 이민족 안에 확장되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